진짜 뱀 같아. 가까이서 한번 당겨볼까? 최대한. 자, 눈 봐, 눈. 반갑습니다. 프링입니다. 피드 앤 그로우 새로운 물고기가 업데이트가 됐습니다. 뱀의 머리와 파닥파닥 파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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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고기의 몸통이 합치게 되면 바로 snakehead, 뱀대가리. 그렇습니다. 한국말로는 가물치예요. 가물치. 요놈이 가물치입니다. 영어로는 snakehead, 뱀의 머리란 뜻인가 해서 봤더니만 정말 뱀대가리입니다. 뱀대가리. 뱀이랑 얼굴이 좀 닮아있죠. 게다가 저 피부 보세요. 피부. 피부도 뱀 피부 같아. 가격도 아주 비쌉니다. 팔십 원인데 무려 메기보다도 더 비쌉니다. 도대체 얼마나 강력하길래 요놈을 쓰러뜨릴 수 있을까요? Swamp lurker. 거의 뭐 늪지대의 최강자죠. 이놈을 목표로 한번 가물치 제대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eed and Grow here we go! 자, 시작입니다. 오, 요놈 보소. 등치가 상당히 큰가요? 오, 크다. 이거 봐. 랩터하고 비교하면 등치가 상당히 큽니다. 한번 물어볼까? Hi 랩터 찡? 피레미 찡 이리와. 어, 숨어버렸네. 랩터가 거의 피레미로 보일 정도로 등치가 상당히 큰 놈입니다. 일단 생김새 좀 볼까요? 오, 잘생겼어. 이빨 보소. 거의 뭐 악어 물고기인데? 아, 야. <laughs> 야, 이거 딴 건 모르겠는데 피부랑 눈이 진짜 뱀 같아. 가까이서 한번 당겨볼까? 최대한. 자, 눈 봐, 눈. 자, 이놈으로 한번 이 늪지대 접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빵이 그, 어, 늑대 거북이잖아요. 그놈은 레벨을 충분히 올린 다음에 싸워보도록 할게요. 일단 요 게찡 한번 먹어볼까? 게찡 hi! 핫! 아, 얘 물고 흔들면 데미지 지속 데미지네. 핫! 야, 두 방만에 보내버렸어. 좋았어? 자, 가보자. 먹을만한 애들가 없을까? 아로와나, 호구아나. 오케이, 야, 잡았다. 오케이. 어딜 도망가. 야, 입이 쫙쫙 벌어지니까 잡는 맛이 있네. 헛! 헛! 야, 거의 세 방만에 잡았어. 헛! 짭짭짭짭. 흔들기, 흔들기. 헛! 어, 좋습니다. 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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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럭. 야, 이거 생각보다 레벨 금방 올릴 것 같아. 자, 옆에 공붕어 한번 먹어볼까? 붕어빵 hi? 헛! 짭짭짭짭짭짭. 한방 컷입니다. 한방 컷. 자, 여기 어, 공룡, 공룡 화석 구더기 지나가고요. 구더기 호로록. 어, 게찡이다. 저저짭짭. 난 새로운 가물치라고 해. 나의 먹이가 되죠. 한방 컷. 어, blue hi. 어, 블루 그냥 맞췄어. <laughs> 야, 시작하자마자 웬만한 놈들은 한방 컷. 그리고 바로 호로록 되니까 이거 할 맛이 납니다. 저 앞에 아로와나 제법 큰 놈. 호짭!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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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요놈의 약간 단점이라고 하면 지속 데미지는 좋은데 한타 데미지가 별로 안 좋아요. 어우, 짜! 그래서 이거 잠깐 좀 위험할 수도 있겠다. 메기랑 싸우면 잘못하면 지겠어. 메기는 한타 한타 데미지가 좋아서 초반에 밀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자 볼게. 아, 잡!
허짭짭짭. 아로와나는 여러분 진짜 호구 같지 않나요? 얘는 맨날 그냥 잡혀. 그냥 뭐 늪지대 음식 저장고 정도인 것 같아요. 등치는 큰데 굉장히 약해가지고 뭐 하는 놈인지 모르겠어. 정체성이 없는 놈이야. 짜자자자. 걔도 먹고요. 다 먹어버리겠어. 벌써 레벨 삼입니다. 좋습니다. 지금도 벌써 등치가 큰데 도대체 얼마나 크겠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요놈 먹자. 아, 아로와나랑 등치 차이가 제법 나기 시작했죠. 짜자자 흔들어. 흔들어 제껴. 흔들어 제껴. 오케이. 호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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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록. 이쪽은 아로와나 서식지니까. 어, 뭐야 이거. 아유 놀래라 가물치야. 너 맥인 줄 알았다. 어우 깜짝이야. 반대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기 랩터랑 아로와나 싸우는 거 보소. 우와자 꿀이득. <laughs> 좋았어. 랩터들 한 방에 다 가는데? 자, 아로와나 시체 내가 먹는다. 예전에는 이 늪지대에서 랩터 무리들이 아주, 어 여기 봐, 엄청 모여있잖아. 얘들이 공포의 대상이었는데. 어 이거 별거 아닙니다. 그냥 호로록 다 돼요. 자, 입 싹 벌리고 갔다가 지나간 애들 탁 걸리면 물어줘. <laughs> 한방 컷. 입 싹 벌리고 갔다가 모여있는 그 떼거지로. Oh yeah. 호로록. 전부 호로록입니다. <laughs> 야 이거 메기도 금방 잡겠다. 조금만 레벨 올리고 메기 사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록 호록 헙. 자, 야 드디어 저, 저놈이다. 나의 나의 목표야. 저놈은 나의 목표라고. 아, 늑대 거북징. 얘는 워낙에 강력한 놈이라서 제가 정말로 덩치 커지지 않는 이상은 덤빌 엄두를 못 내겠어요. 어, 붕어빵 겁도 없이 저 앞에 지나가네. 어, 저거 봐. 입 벌리는 거 보소. 어, 극혐. 자, 붕어빵 먹자. 엄청 큰 붕어빵이네. 헙 헙. 그래봤자 나에겐 한방 컷이야. 헛 헛. 아, 저 메기가 한참 사냥 중인데 메기 이길 수 있을까? 메기 공격해볼까? 메기찡 hi? 나 가물치야. <laughs> 야, 물고 있으니까 저놈이 날 못, 못 무는 거 아닌데? 아, 얘 위험하다. 얘, 얘 한방 데미지가 나보다 훨씬 좋다. 어, 자, 물어. 어, 야, 야, 메기 왜 이렇게 크냐? 근데? 원래 메기 커? 어, 그래도 잡았어요? 야, 이게 한방 데미지 약했는데 물고 막 잡아 흔드니까 데미지 누적이 엄청 되네요. 와, 나보다 등치 제법 큰 놈이었는데 다행이다. 나 설마 지는 줄 알았어. 자, 이거 먹으면 상당히 클 겁니다. 레벨, 오, 야, 큰 조각 나왔다. 큰 조각. 자, 다 먹어줘. 다 먹어. 어러러러러러러. 야, 이거만 먹어도 레벨 오르겠는데? 잠깐만, 큰 조각 한 번 더. 야, 근처에 스틸하지 마라. 스틸하면 다 죽는다. 중간 사이즈 스테이크 호로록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특이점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뜻이죠. 핫짭짭짭. 어, 얘들 다 마신다. 다 마셔. 다 마셔. 다 마셔. 다 마셔. 다 마셔. 다 마셔. <laughs> 야, 겁날 게 없다. 이 가물치 최강인데? 완전 좋아요. 오, 붕어빵 많이 컸구나. 합! 한방 컷? 오케이, 한방 컷입니다. 악어 물고기. 나랑 이빨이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라이벌인가? 악어 물고기 찡 이리와. 아자! 이빨만 비슷하지. 너랑 나랑은 클래스가 틀리다고. 호로로로로로. 악어 물고기도 잘만 플레이하면 정말 어, 좋은 물고기인데 이 가물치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네요. 이쯤 되면 메기를 한 마리 더 먹어줘야지. 하이! 자! 물고 흔들기. 흔들 때마다 팔십 데미지 쌓이는 거 보소. 와우! 한 방에 이십구 데미지. 물고 흔들면 끔살. 업. 오케이. 어. 야, 다 먹어준다. 먹어라, 먹어라, 먹어라. 큰 스테이크 조각도 먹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덩치가 상당히 커졌다는 뜻이기 때문에 시야를 넓게 볼 필요가 있어요. 자, 넓게 넓게. 야, 이렇게 넓게 보니까 <laughs> 왠지 가물치도 좀 작아 보여. 하. 야, 여러분 이렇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늪지대가 넓진 않네. 자, 가봅시다. 어, 이렇게 보니까 뭔가 좀 낯설다. 내가 구경하는 것 같아. 쟤 먹을 놈이 없네. 여기 거북이 좀만 기다려라. 내가 먹어줄게. 저 혼자서 뭐하냐 거북이? 어? 야, 끼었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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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나보다 등치가 훨씬 커. 아우, 덤비지 말자. 또 경솔하게 사냥할 뻔했습니다. Hi, 악어 물고기 이리 와. 도망가냐? 짭! 짭! 야, 악어 물고기도 그냥 죽습니다. 헤이 메기, 난 늪지대 메기 킬러? 어, 야야야야, 야, 밖으로 나왔냐? 싸운다 둘이. 너 도와줄까? 하! 이때다. 야, 나 물렸다, 나 물렸다. 자, 이때 옆에서 같이 도와줘. 그럼 잡을 수 있을지 몰라. 아, 야, 안 되겠는데? 아, 안 돼, 안 돼. 아, 나 갈게, 갈게, 갈게. 나 갈게. 아, 야, 미안, 미안, 미안. 나 갈게. 놔줘, 나 놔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나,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어, 겨우 살았습니다.
Mm, what you say? Mm, that it's all.
<laughs> 괜히 덤볐어? 아, 레벨을 이렇게 올려도 안 된단 말이야. 또 늪지대 거북 저거 도대체 레벨 몇 대야 잡는 거야 그럼? 여러분 이렇게 된 거 도대체 늪지대 거북을 제가 사냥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레벨을 올려서요. 방금 전에 제가 죽은 자리 여기서 이 음식물을 다 먹어줘야 됩니다. 이리와. 내, 내 고기 내 살점이야. 이리와 내놔. 이거 다 내 거야. 내 거, 내 거, 내 거. 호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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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로록. 자, 이것만 다 먹어줘도 방금 제가 죽은 시체죠. 제, 제 살을 제가 뜯어먹는다고 생각하니까 뭔가 오묘하네요. 이 다 내 거야. 건드지 마. 내 살덩이라고. 야, 이것들아, 내 살이라고. 내 살. 건드지 마. 야, 안되겠다. 내 얘들 다 잡아먹는다. 자, 이리와 이리와. 감히 내 살점을 뜯어먹어? 헛! 거북이가 미쳤어. <laughs> 거북이 보세요. 아니, 춤을 추고 쇼를, 쇼를 하고 난리 났네요 저 거북. 야, 지금 숨 쉬러 가려는 건가? 숨 쉬려고 하는 건가? 아니, 왜 저러는 거야 거북이? <laughs> 야, 지금 또 사냥했어. 어우, 야, 근처에 온다. 도망가자. 야, 거북이 저 대단한 놈입니다 정말. 건들면 안 돼요. 난 늑대 거북을 반드시 죽일 거야. 합짭짭짭짭짭짭짭짭. 어, 메기다. 메기찡 hi? 핫? 야, 내가 거북이를 잡아야 되는데 너가 나에게 어, 재물이 되어라. 내 레벨업의 재물이 되었죠. 허저저저저 허저저저저저. 자, 이제 메기 종류만 많이 먹고요. 빨리 광랩을 해야 됩니다. 저 거북이가, 늑대 거북이가 더 이상 커지면 곤란해요. 어, 여기 피라냐 가족들이 있네. Hi, 얘들아, 내 입으로 들어와. 피라냐 가족. 에이, 이런 다 흩어졌네. 하지만 여기 메기를 봤지 난. 어, 여기 아까 메기 있었는데. Hi 메기 hi. 자, 이제 메기가 상대가 안 됩니다. 어짜, 메기 두 방 컷이네. 끝났다. 이제 좀만 레벨 더 올리면 이 거북이랑 붙어볼만 하겠는데요. 어, 저 딱 레벨 한 삼십 이상까지만 올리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삼십. 야, 이거 봐. 야, 늑대 거북도 엄청 컸어 지금. 큰일 났네.
야, 조심해 가물치 친구. 거기 가면 너 먹혀. 겁도 없이? 어, 저놈 겁 없다. 거북이 옆으로 그냥 지나다녀. 너 그러다 한방 컷이다. 저놈 물면 절대 놓지 않아. 내가 당했다고. 조심해. 아니 그런데 이런 구멍은 도대체 뭐야? 여기는? 한번 들어가 볼까? 들어갈 수 있을까? 저기요? 저희 들어갈 수 있나요? 오, 들어갔다. 굴이야, 동굴. 오, 이런 공간이 있었어? 여기 나의 보금자리. 드디어 나에게도 집이 생겼다. 와! <laughs> 야, 정말 아늑한데요? 이 굴 따라서 들어오면 보금자리가 있어. 어, 자, 외출을 한번 나가볼까? 음, 안녕, 개. 호로록. <laughs> 야, 이거 집이네, 집. <laughs> 동굴 집입니다. 아니, 이런 공간이 있는지 몰랐네. 야, 여기 봐. 떼거지, 떼거지. 호로록? 와, 떼거지 완전히 호로록 했어요, 지금 랩터 무리. 이리 와, 얘들아. 핫! 악어 물고기 한방 컷. 금붕어 핫! 호로로록. 내 근처에 오는 건 다 호로록. 야, 얘 엄청 많다. 호로로로로로로로로록. 이겁니다, 바로. 이 호로록의 재미, Feed and Grow죠. 호로로로로로록 호로록. <laughs> 이제 뭐 레벨 올리면서 지나다니다가 바로 늑대 거북 보이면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레벨 삼십 가물치한테 이기려고? 핫! 이렇게 파워가 센데. 야, 저 가물치도 엄청 컸네. 야, 친구야, 너도 상당히 크구나. 비교해볼까? 야, 나랑 맞먹네? 야, 같이 좀 싸우지. 아이, 참. 나 혼자 잡으러 가야 되나? <laughs> 좀 도와주지. 아니, 근데 진짜 어디 갔냐, 늑대거북? 안 보여. 지금 아예 없는 것 같은데? 저기요? 자, 현재 레벨, 어우, 야, 맥이 일단 먹고. 한방 컷이지 뭐. 딱딱딱딱 흔들면 사망. 호로록. 레벨 삼십삼 되려나? 오케이, 삼십삼이다. 일로 갔나? 아니, 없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 둘러보고 있거든요. 늑대거북? 어, 여, 여, 여기다. 야, 이거 엄청난 동굴인데? 자, 뒤잡이 하겠습니다. 하잡! 어, 잡았나? 오케이, 물어! 어, 야, 와! 자, 싸워! 이겨라! 브링, 이겨! 넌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어! 어, 너 위력을 보여줘! 가물치! 몸에도 좋고, 맛도 좋고, 영양도 좋은 가물치 열심히 씹어! 이길 수 있어! 이거 실화냐? Oh my God! 와, 레벨 삼십오인데도 못 이기네. 와, 이게 새삼 느끼는 거지만 이 늪지대 <laughs> 늑대거북 정말 대단합니다. 제가 예전에 플레이 해봤을 때 이놈이 어 거의 뭐 반사기적으로 강력하다는 사실은 알았지만 이토록 또 강력할 줄은 몰랐네요. <laughs> 이런. 오늘은 새로 생긴 물고기 가물치를 플레이해봤습니다. 음, 정말 아쉽네요. 늑대거북을 싹 잡으면서 어, 깔끔하게 엔딩하면 딱 좋았는데 잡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안타깝게 음, 사망했습니다. 여러분들 저의 복수를 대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부탁드리고요. 저도 다음 시간에 새로운 피드 앤 그로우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